뭐야? 불이 나갔나?
Audio Jungle. Audio Jungle.
엄마, 어두운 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
Audio Jungle.
아, 깜짝이야! 때 되면 알아서 다 해준다니까.
Audio Jungle.
네가 해주냐고. 이거를 내가 해야지.
부엌에서 손 좀 떼! 아, 못 살아 진짜 내가! 분신사바 오디세이 그라세이 분신사바.
Audio Jungle.
어머머머머, 방금 봤어?
Audio Jungle.
왜? 방금 뭐 지나간 거 못 봤어?
아이, 내가 너 집중해, 집중. 야, 너 지금 왜 이러는
그랬어.
Audio Jungle.
거야? 너 지금 너 장난해?
어머머, 나 아니야. 이지지?
이 집 맞죠? 아까부터 찾았는데 한참 걸렸어요. <laughs>